안녕하세요. 조호수학교실입니다. 모닝 삼 분 수학 일 일 일 개념. 오늘은 에라토스테네스의 체에 관하여 같이 공부해 볼게요. 어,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란 마치 체를 사용하여 소수만을 남기고 나머지 수들을 걸러낸 것. 이러한 방법을 이 사람의 이름, 이 수학자의 이름을 따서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고 해요. 그럼 과연 이것은 어떤 식으로 하면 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우선 일은 여러분 소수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워야죠. 두 번째, 이는 남기고 이의 배수는 모두 지운다. 왜 그럴까요? 이는 소수니까 남겨야 하고 이의 배수들은 이, 사, 육, 팔. 그렇죠. 약수 중에 적어도 이를 가지고 있으니까 당연히 소수 아니죠. 삼도 역시 마찬가지죠. 삼은 남기고 삼의 배수들 삼, 육, 구, 십이, 삼의 배수들을 살펴보면 일과 자기 자신 말고 적어도 삼을 약수로 가져요. 그러니까 합성수죠. 그래서 다 지우는 거예요. 이러한 방법을 하나하나 하나 같이 나열하다 보면 결국 남는 것들이 소수에 해당되거든요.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이 남기고 이의 배수 다 지울게요. 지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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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자. 이렇게 이의 배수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지워가는 거예요. 지우셨어요? 힘드셨죠? 그 다음은 이제 삼은 남기고 삼의 배수들은 다 합성수니까 지우는 거예요. 육, 구 이렇게. 아, 혹시 안 지워진 삼의 배수들이 있으면 음, 여러분 다 지우시고요. 선생님이 빼먹은 거 있으면 여러분 꼭 얘기해 줘야 돼요. 아셨죠? 아셨어요? 이제 오 남기고, 왜 오는 소수니까 오의 배수들을 다 지워볼게요. 오의 배수. 어, 여러분, 여러분 눈에 보이는 거, 어, 그렇죠. 이십오, 뭐 삼십오, 또 오의 배수 중에 안 지워진 거 오십오, 육십오, 또 있어요? 아, 여기 있네요. 팔십오, 구십오. 됐죠? 그 다음 칠은 역시 소수니까 남기고, 기억하죠, 여러분? 칠의 배수들 지우는 거예요. 칠의 배수들 중에서 지워지지 않은 거 있으면 여러분 얘기해 주세요. 칠의 배수들 몽땅 찾아서 지울게요. 다 찾으셨어요? 칠의 배수? 네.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수들을 가만히 보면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맞아요, 여러분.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뿐인 소수들만 남게 돼요. 이러한 방법이 바로 소수를 걸러내는 법, 즉 에라토스테네스의 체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여러분 이해하시겠어요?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